안녕하세요, 썽치 여러분. 여기 뭐가 있는데 바로 독버섯이. 한번 건져볼게요. 이거 나무가지여서 괜찮아요. 와. 독버섯 한번 봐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뿅. 저 이게 초록색 있어요.
여러분 이거 좀 채집 좀 할게요. 이거 좀 죽일게요.
하나, 둘, 셋, 뿅. 자, 이거 세포가 있어가지고 일단 죽여보겠습니다. 자, 안 죽여지네요. 형아, 이것 좀 와서 죽여줘. 이것 좀 와서 죽여주세요.
죽여줘요? 줘봐요, 막대기.
이것들은 살짝 거대해서
이것들은
죽이고 끝내겠습니다.
아, 이거 돌 있나요? 돌로 느낌이 되거든요. 이렇게 해가지고.
자,
자, 잠시만요. 그러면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그럼 빠빠.
송빠.
송빠.